얼마 전에 지인들과 식사하게 되었습니다. 날씨가 추워 동태찌개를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는데 한 분이 왜 집에서는 이렇게 맛있게 못 만들지? 라며 말합니다. 그러자 여성 한 분이 건강하게 살려면 원래 맛없게 먹어야 해요 라며 말합니다. 남자들은 고개를 들며 쳐다보았습니다. 그러자 설명하기를 식당에서는 손님을 끌기 위해 음식에 조미료며 설탕이며 자극성 있는 양념들을 많이 쓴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부는 남편과 자녀의 건강을 위해 양념을 안 쓰고 간도 심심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입에 맛없게 느낄 수밖에 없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집밥만한 것이 있어요? 라며 말합니다. 그런 음식이 건강에 좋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두 종류의 인생이 있다고 설명합니다. 한 종류의 사람은 세상에 욕심을 내지 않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을 말합니다. 이런 사람은 조미료나 양념을 일체 넣지 않은, 그래서 맛없게 보이는 음식과 같은 인생일 것입니다. 이에 반대되는 인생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화려한 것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돈과 명예와 지위와 권세 얻는 것을 목표로 삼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식당에서 입에 착착 감기는 맛난 음식을 먹는 것과 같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인생에 결코 유익이 없습니다. 결말도 권장할 만한 것이 못되지요. 오늘 소개하는 롯의 이야기를 통해 눈에 좋게 보이는 세상을 따라갔던 인생이 어떤 결말을 맞는지 보여줍니다. 어떤 인생으로 마무리될까요?
당시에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이들이 다 싯딤 골짜기 곧 지금의 염해에 모였더라. 이들이 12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13년에 배반한지라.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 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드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서 수스 족속을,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호리 족속을 그 산 세일에서 쳐서 광야 근방 엘바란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이 돌이켜 엔미스밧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하사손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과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 곧 소알 왕이 나와서 싯딤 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을 하기 위하여 진을 쳤더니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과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 네 왕이 곧 그 다섯 왕과 맞서니라. 싯딤 골짜기에는 역청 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에 그들이 거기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하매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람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본문은 당시에 라는 단어로 시작합니다. 본 사건의 시기와 배경을 암시합니다. 성경 주석학자들은 본문이 아브라함이 80대 중반 정도 되었을 때 일어난 것으로 봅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에 들어온 지 9년 정도가 되는 때입니다. 이때는 롯이 아브라함과 헤어져 소돔으로 간 지 대략 6, 7년 정도가 됩니다. 그동안 롯은 크게 성공했을 것입니다. 이해타산에 밝고 계산에 빠른 사람이기에 손해나는 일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많은 재산을 모으고 소돔성에서 유지라는 소리를 들었겠지요. 행운에 만족하며 휘파람을 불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큰아버지 아브라함을 떠나 요단 지역을 선택한 것이 잘한 일이라고 자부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행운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전쟁이 일어나 소돔과 주변 지역이 쑥대밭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본문은 전쟁이 일어난 배경이 롯에 대한 심판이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북쪽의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자리 잡은 4개 국가가 연합하여 가나안을 침공하게 됩니다. 가나안 요단 지역에 자리 잡은 5개 국가가 매년 바치는 조공을 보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메소포타미아 지역은 지도에서 보는 것처럼 큰 강이 있고 주변에는 넓고 비옥한 땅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연히 사람들도 많았겠지요. 국가들도 규모가 크고 무장도 잘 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이에 비해 가나안은 좁고 메마른 땅입니다. 강이라고 해야 요단강 정도입니다. 그 주변에 5개 나라가 있지만 세력에서 메소포타미아와 비교할 것이 못됩니다. 약소국이기에 메소포타미아에 12년 동안 조공을 바쳤던 것이지요. 그런데 13년째 되던 해에 이행하지 못했습니다. 기근 때문일 수도 있고 너무 과중해서 못 바칠 수도 있었겠지요. 메소포타미아에서 소국의 형편 따위를 봐줄 리 없습니다. 14년째 되던 해에 연합군을 편성해서 요단 지역을 향해 진격하면서 주변의 마을들을 초토화합니다. 요단의 5개국은 미리 대비를 했겠지요. 자신들에게 가장 유리한 지역으로 싯딤 골짜기를 선정하였습니다. 역청 구덩이가 곳곳에 널려 있는 곳을 방어선으로 삼고 일전을 치르려고 합니다. 그런데 맥없이 무너지고 맙니다. 오히려 방어선으로 삼았던 역청구덩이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다 가래 죽고 맙니다. 손자병법에 보면 힘이 약한 군대는 유리한 지역을 선점해서 방어선을 치면 승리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요단 지역의 국가들은 이렇게 했지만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심판의 결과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승전국에 의해서 죽고 약탈을 당합니다. 대표적으로 약탈을 당한 곳이 소돔과 고모라입니다. 두 도시가 요단 지역에서 가장 번성하고 재물도 많은 도시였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마침 이곳에 롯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재산을 빼앗기고 본인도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어제까지 재산을 쳐다보며 행운을 즐기던 롯입니다. 그러나 오늘은 모든 것을 잃고 불운을 탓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본문 말씀을 통하여 다음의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심판의 맷돌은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맷돌은 서서히 돌아가서 사람들이 알아챌 수 없습니다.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탐욕을 채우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주변에 곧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며 모욕까지 서슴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런 자들을 성경은 어리석은 자라고 규정합니다. 심판의 맷돌은 서서히 돌아가고 있고 때가 되면 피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롯은 마음에 하나님을 두지 않고 살던 인생입니다. 자신을 보살펴준 큰아버지의 은혜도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물질이 아브라함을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복이라는 것도 무시했습니다. 이런 자를 성경은 악인이라고 합니다. 악인은 세상의 법을 어겨 처벌을 받는 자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정욕에 따라 세상에서 향락을 누리며 사는 자를 말합니다. 그러나 때가 되면 그의 재산은 한순간에 없어진다고 말씀합니다. 심판의 결과라는 것이지요. 성경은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미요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심판대는 서서히 그러나 확실히 돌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사는 인생이 복됩니다. 그러나 의인들은 악인과 반대 길을 간다고 말씀합니다. 세상의 화려함에 연연하지 않고 주님의 은혜만 유지하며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육체의 정욕을 버리며 살아가지요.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 의인은 누구를 말할까요? 세상에서 의로운 일을 해서 경찰서에서 의인상을 타는 사람을 일컫는 것이 아닙니다. 한때는 악인이었지만 그리스도의 의의 옷으로 덧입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 태어난 중생한 그리스도인을 말합니다. 이런 인생을 시편 1편 3절에서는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의 마음이 어디로 향하고 있을까요? 세상입니까? 하나님 나라입니까? 정욕을 따라 사는 삶입니까? 성령을 따라 사는 삶입니까? 심판대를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까? 생명의 생수이신 그리스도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세상의 화려한 외양에 우리 마음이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육신의 정욕과 탐심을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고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소서. 심판의 맷돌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님의 은혜만 찬양하며 걸어가는 지혜로운 인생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멘.